안녕하십니까, 박남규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팔일 금요경마 부산경마장 역시 여덟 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 추천 경주는 삼 경주와 후반에 육 경주, 칠 경주 연속해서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요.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 등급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지난번에 이제 같은 레이스에서 레이스 운영했었던 일 번 뭐 윈드베인, 여기 이제 압도적 넘버원, 십 번 뭐 퀸스파이시, 요 세 마필이 역시 강세를 뜨면서 팔리죠. 여기 이제 지난번에 육 개월 만에 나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블랙스콜까지 요 네 마필이 역시 팔리고 있고, 일단 이 네 마필 안에서 경주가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상대적으로 도전세에 있는 마필들의 전력이 아무래도 인기 마필들을 넘어서기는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다만 이제 옥석을 잘 가려야죠. 퀸스파이시는 지난번에 삼 번 게이트에서 체력이 전개를 했어요. 오늘 십 번 게이트로 밀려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무래도 뭐 지난번에 최선의 레이스를 하면서도 사 착이었다는 점에서는 퀸스파이시는 요거는 약간 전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압도적 넘버원을 좀 더 세게 봐야죠. 윈드베인보다는. 전개적인 측면에서는 윈드베인은 지난번에 두 달에 텀을 두고 나와가지고 외곽을 돌았죠. 압도적 넘버원은 십이 번 게이트였지만 그래도 나름 어, 자리를 잘 잡고 레이스 운영해서, 어, 이 착과 아, 삼 착인데, 그때 당시 이제 그 거리차는 목차였어요. 뭐 근소한 차이긴 한데 어쨌든 압도적 넘버원은 보여줄 걸음의 여력이 좀 더 있고 선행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이 예, 가장 큰 매력이죠. 원래 기본적으로 스타팅이 빼어난 마필이에요. 지난번에는 발속이 약간 늦으면서 따라갔는데 이번 경기는 선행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압도적 넘버원이 그래도 입상 전망이 상대적으로 윈드베인보다는 높다 이렇게 보여져요. 물론 윈드베인이란 마필도 어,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좀 더 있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도 지난번에 두 달에 텀을 두고 나와서 외곽을 돌아섰던 그런 마필인데 일 번 게이트 이점은 어, 충분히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게 대끼리로 어, 팔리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대끼리가 지켜지기는 좀 쉽지 않다 보여져요. 저는 이 육 번 블랙스콜이 기-, 지난번에 이제 배당 터뜨렸었던 그런 마필인데 우연이 아니에요. 요게 그 혈통적 기대치가 높은 마필이기 때문에 제가 데뷔 전에 이제 방송을 통해서도 이 블랙스콜을 그 설명을 드렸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때 데뷔전에서는 뭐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지난번에 육 개월에 텀을 두고 나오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만큼 힘이 차가면서 혈통적 기대치만큼 걸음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스타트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뚝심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은 마필이에요. 따라서 경주거리가 늘어나는 것도 하나 불리할 게 없죠. 지난번에 천이백이었고 이번에 천삼백인데 충분히 블랙스콜이 선의권에 움직이면서 능력을 발휘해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팔 번, 육 번 마권이 기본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약간 좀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변수는 살짝 있어요. 칠 번 퀸즈 드래곤하고 외곽의 십이 번마 로이로이 요 두 마필이 역시 대결을 양상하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액면적으로 보면 뭐 두 마필이 대결의 가능성도 어, 열려는 있어요. 일단 퀸즈 드래곤 같은 경우도 어, 상태가 좋습니다. 조경도를 좀 더 끌어올려 놓고 나온 그런 마필인데 문제는 이제 이월 달에 입상을 차지했었죠. 그래서 약간 외곽을 돌면서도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난번에 인기 일 위였었던 그런 마필인데 좀 무기력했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야, 기복의 여지가 있다는 것이 이 퀸즈 드래곤이 깔끔하게 선행을 간다면 플러스 알파는 있어요. 그렇지만 안쪽에 이 번마 만다라 또 삼 번마 바벨커먼 요런 상대 선행마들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깔끔하게 선행을 못 간다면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고, 로이로이는 지난번 이제 오 번 게이트에서 음, 안쪽을 파고들면서 체력이 적긴 했죠. 오늘은 외곽 게이트로 좀 밀려난 것은 걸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어, 이제 힘이 차가면서 컨디션도 좋고 일단 보여줄 걸음의 여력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남아있는 마필이에요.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퀸즈 드래곤, 로이로이 이 대끼리 승부를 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레이스가 되겠죠. 따라서 십이 번마 로이로이를 나름대로 주력 마권으로 가져가고, 퀸즈 드래곤은 약간 위험한 인기 마필로 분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육 번마 투원파이터도 지난번에 이제 입상을 해냈죠. 그렇지만 편성은 상대적으로 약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주도 물론 뭐 편성이 그렇게 센 편성은 아니지만 지난번 약한 편성에서 어, 최선의 레이스를 했다는 점에서는 어, 믿음도가 살짝 떨어지는 아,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삼 번마 바벨 커먼이 상대적으로 이제 안 좋게 뒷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선행 내지 선위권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전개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지난번에 원래 그전에는 그 이월달 경주는 이제 선행을 가서 입상에 실패를 했고, 지난번에는 또 바정을 늦은 상태에서 외곽에서 추입으로 올라오는 탄력을 보여줬죠. 따라서 뭐 상태감도 좀 지난번보다는 낮고, 어, 삼 번 게이트라는 점에서는 뭐 선행을 갈 수 있으면 가고, 그렇지 못하면 뭐 선위권에서 따라가도 어, 충분히 뒷심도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능력을 발휘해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어, 이번 경주는 어, 삼 번마 바벨코몬에게 기회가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 번, 십이 번 마권이 기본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크게 터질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는 그런 레이스예요. 전반적으로 인기 마필들이 기복의 여지가 많고 상대적으로 그 보병권에 있는 마필들의 컨디션 변화가 좀 뚜렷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박남규 스타일대로 철저하게 배당을 노려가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일 번마 나이스걸이 인기 일 위 마필이에요. 일단 뭐 일 번 게이트 이점은 지니고 있어요. 그렇지만 뭐 지난번에 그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음 입상을 차지했죠. 사 번 게이트, 오늘 일 번 게이트예요. 뭐 일 번 게이트는 큰 의미는 없어요. 힘으로 뛰는 마필이고, 어, 늦발을 하고 시작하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 인기 마필인데 늦발을 하고 시작하는 인기 마필을 이건 믿고 가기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물론 지난번에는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 이번 경주 지난번 같은 탄력을 또다시 보여줄 수 있다는, 어, 장담을 못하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요것도 불안하고요. 오 번마 리버스톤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일 년 일 개월 오랜 기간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죠. 그러면서 무난한 적응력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이제 부담 중량이 일 점 오가 늘어났어요. 컨디션적인 측면에서는 지난번보다 조금 낮긴 한데 기본 능력 자체가 그렇게 센 마필은 아니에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리버스톤 다시바 개추가 기승한 그런 마필인데 뭐 믿고 가기는 좀 어려운, 아, 그런 마필이고, 육 번마 배다리 보석도 이거 별거 없는 마필이에요. 최근에 뭐 열심히 타면서 이렇다 할 특징을 전혀 바, 발휘를 못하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죠. 뭐 천육백을 꾸준히 뛰어왔다는, 아, 장점을 가지고 있고 장거리 혈통이긴 한데 이거 다 못 믿는 마필들이에요. 호호바 같은 경우도 지난 이월 달에 기습적인 선행 십일 번 게이트에서 그날 발주 굉장히 좋았죠. 그러면서, 어, 배당을 터뜨렸고 지난번에 역시 뭐 무기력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 그런 마필이죠. 이번 경우도 뭐 선행을 가기 쉽지 않, 않아요. 안쪽에, 에, 달빛 위에 석유 프린세스, 캡틴 코리아 이런, 어, 나름 스타팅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안쪽에 포진해 있기 때문에 호호바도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전반적으로 이거 인기 마필 다 빠져도 할 말이 없는 그런 레이스예요. 반면에 복병권에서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 많습니다. 제 관리형 마필도 지금, 아, 거기에 지금 포함이 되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복대복 마권을 과감하게 요거 주력 마권으로까지 얼마든지 노리고 갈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에요. 뭐 배당에 상관없이 철저하게, 에, 복대복 마권을, 아, 주력 마권으로, 어, 노려가고, 뭐 인기 마필이랑 어느 마필이랑 엮어도 다 배당이 되는 복병이에요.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그 복병을 역시 과감하게, 에, 노려가야죠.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도, 어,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박남규 스타일답게 복대복 마권을, 어, 주력 마권으로, 어, 중배당을 넘어서 고배당까지 제대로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좀 혼전도가 좀 있어요. 이 오 번 동남 강타자하고 삼 번 언리미티드 런, 요 두 마필이 대결인데 요거 두 마필은 모두 빠질 수도 있는 레이스라고 봅니다. 일단 이 동남 강타자라는 마필은 편성을 잘 만났어요. 근데 큰 특징이 없어요. 뭐 깔끔한 발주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폭발적인 추입력이 있는 그런 마필도 아니죠. 지난번에도 인기 일 위였었던 그런 마필인데, 물론 지난번에는 이제 삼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다는 점은 좀 인정하더라도, 어, 입상에 실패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죠. 물론 십일 번 게이트였었고 오늘은 오 번 게이트인데 뭐 발주가 그렇게 빠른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큰 차이는 없어요. 따라서, 어, 편성을 잘 만났고 선의권에서 움직이는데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인, 아, 그런 마필이고, 언리미티드론도 지난번에 승급전에서 역시 대기로 팔렸습니다만, 어, 삼 창에 머무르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어요. 어, 안쪽 게이트에 다실바 기수가 기승한 그 상황이고, 뭐 서송기 기수가 기승해서 요 두 마필이 대기인데, 저는 요 두 마필 모두 불안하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이 대기가 지켜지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 일 차적인 관심 마필은 육 번마 퀸티케예요. 이 퀸티케라는 마필은 뭐 그동안 이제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지난번에는 우승을 넘어졌는데 내용이 굉장히 좋았죠. 발주가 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동안 발주가 좀 안 되면서 아쉬움을 남겼었던 그런 마필인데, 에, 깔끔한 발주까지 이 보강이 되면서, 음, 앞에 선행까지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상태감도 지난번보다 훨씬 더 좋아요. 부담 중량은 이 킬로그램가 늘어났는데, 에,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의 여력도 많고 선의권에서, 어, 곱게 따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개적인 측면에서도 메리트가 있죠. 따라서 퀸티케, 음, 성장세가 가파르다는 점에서는 인기 마필 중에서는 어, 퀸티케 가장 낫다 이렇게 보여지고, 관심 마필은 이 사 번 천관이에요. 이 천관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인기도에서는 살짝 비껴나 있는 그런 마필이죠. 두 달에 텀을 두고 나오는 그런 마필인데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폐출혈이 일어나는 바람에, 에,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어, 꼴찌를 했죠. 그 바람에 이제 두 달에 정지를 먹고 나오는데 상태감도 좋고 일단 천관이 단독 선행을 치고 나갈 수 있죠. 게이트 이탈이 굉장히 빠른, 아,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을 가는 천관은 뭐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음, 지난번에 꼴찌는 역시 폐출의 영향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렇게 빠른 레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선행을 가서 얼마든지 페이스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아, 비록 지난번에 폐출이 일어났지만, 아, 컨디션 나쁘지 않고 선행이라는, 어, 메리트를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아, 육 번마 킨티케와 사 번마 천관, 육 번, 사 번 마권이 이번 경주는 기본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구 번마 글로벌 원더가 역시 많은, 어, 주목을 받는 그런 레이스죠. 여기 이 번마 플라잉, 플라잉 더칸 요 두 마필이, 예, 대길인데 일단 뭐 두 마필 나쁘지 않아요. 어, 글로리 원더는 조경들을 다 끌어올리면서, 어, 상당히 신경 써서 준비를 잘하고 나왔고, 지난번에 승급전이었었죠. 어, 육 차에 머물렀는데 그때 당시는 컨디션이 조금 현장에서 봤을 때 좀 떨어져 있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어, 그러면서, 어, 육 차으로 밀려났지만 뭐 오늘은 지난번보다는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또한 편성도 그렇게 해서 강하지 않기 때문에 뭐 다시벌 기수랑은 지난 이월 달에, 음, 호흡을 맞추면서 역시 우승의 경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마필의 특징 충분히 파악을 하고, 음, 출전하고 있고, 또한 레이스름이 이번 경주가 빠른 레이스가 아니에요. 따라서 충분히 글로벌 원더가 어, 선의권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예, 선정 가능성이 역시 열려있다 이래 보여지고요. 이번마 플라잉 더칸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지만 이제 늦발을 하면서 삼 착에 머무른 그런 마필이죠. 부담 중량도 일 점 오가 좀 늘어났고, 기본적으로 발주가 그렇게 깔끔한 마필이 아니라는 점에서는 오히려 안쪽 게이트가 아, 도구로, 음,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플라잉 더칸, 아, 글로벌 원더 요 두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글로벌 원더가 아, 더 낫다 이래 보여지고요. 여기에 에, 팔 번 금화 브리스크. 금화 브리스크도 최근에 뭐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이 마필도 발주가 안 돼요. 어, 늦발을 하고 시작하는, 아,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역시 항상 좀 늦게 올라오는 아쉬움이 있는, 아, 그런 상황이고, 어, 칠 번, 칠 번마 바벨 모모도 적당히 팔립니다만 아무래도 승급전에는 부담이 있죠. 뭐 지난번에도, 어, 최선의, 에, 삼 착이었다는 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인기 마필 중에서는 글로벌 원더가, 아, 근성에나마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여기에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은 이 안쪽에 소드윙이에요. 소드윙 같은 경우는 지난 이월 달에 이제 승급을 해서 컨디션 자체가 썩 좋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사착에 머물렀고, 지난번에는 뭐 늦발을 하면서 아무것도 못했죠. 그렇지만 이 소드윙이란 마필은 일 번 게이트는 좀 의미, 의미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아주 안 나오는 마필이 아니에요. 발주가 약간 늦어도, 어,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살리면서, 어, 앞에 갖다 붙이면서 어, 선의권에서, 어, 이번 경주는, 어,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전개적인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고, 또한 편성도 잘 만났죠. 일단 컨디션 자체가 지난번보다는 많이 올라와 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 예, 나쁘지 않아요. 지난 이월 달에 천팔백에서도 가능성을 보여줬고, 뭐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 꾸준히 뛰고 있는, 어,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역시 장거리 혈통답게, 음, 힘이 굉장히 좋은 마필인데 레이스름이 빠르지 않다는 점에서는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십 분 활용하면서 안쪽을 파고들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점에서는 역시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어, 구 번마 글로벌 원더와 일 번마 소드윙, 구 번, 일 번 마권이 기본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부산경마장 오늘 두 번째 추천경주입니다. 이번 육 경주 다음 칠 경주 연속해서 추천경주인데요. 이번 경주 역시 배당을 노려가는 그런 애 있습니다. 인기 마필들이 조금 믿음도가 살짝 떨어지죠. 이 십일 번 소드마스터가 인기 일 위 마필이고요. 여기 육 번마 벌마 브라운, 또 일 번 블랙볼트, 이 번마 원더풀 큐티, 또 그대만의 블루 여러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소드마스터도 승급제는 부담이 있, 있습니다. 지난번 편성이 그렇게 썩 강하진 않았어요. 소드마스터는 뭐 편성 잘 만났고 일단 선행을 갈 수도 있어요. 외곽이긴 한데 레이스가 워낙 느린 레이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어요. 따라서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소드마스터가 좀 낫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 소드마스터를 확실하게 믿고 가기는 어 좀 불, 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있고, 이 벌마 브라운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천팔백 첫 도전이었었죠. 그동안 천이백 위주로 레이스를 운영하다가 천팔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에 적응을 못하면서 사 차에 머무른 마필인데 천육백으로 내려온 거리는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지난번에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뭐 믿고 가기는 어렵고, 예전에 천육백을 뛰어본 적은 있어요. 그렇지만 역시 능력 발휘를 해내지 못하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마필이 벌마 브라운, 브라운이라는 점에서는 역시 메리트가 좀 떨어지고요. 블랙볼트나 원더풀 큐티도 안 좋게 뒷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최근에 에, 보여줬던 사착이 나름 최선의 사착이 있다는 점에서는 역시 불안 요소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그대만의 블루는 요거는 좀 관심권에 가져가야 돼요. 그대만의 블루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발주가 이렇게 깔끔한 마필은 아닌데 지난번에 유난히 발주가 좀 늦었죠. 인기 일 위였었던 그런 마필인데 그 바람에 능력 발휘가 좀 안 된 마필이죠. 그렇지만 이 마필이 장거리 혈통이기 때문에 천육백 나쁘지 않아요. 지난 이월 달에 천육백에서 어 모래를 맞고 뭐 처지면서 능력 발휘가 안 됐었던 마필인데 이 모래에 대한 부담도 충분히 덜고 갈 수 있죠. 레이스가 느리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 외곽, 약간 외곽을 돈다 하더라도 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천육백 나쁘지 않고요. 모래를 피하는 순간에는 그대만의 블루에게도 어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인기 마필 중에서는 뭐 소드 마스터 또 그대만의 블루 요 두 마필이 조금 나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확실하게 믿고 가기는 어 부족한 그런 마필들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복병들에게 의외로 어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제가 노려가는 마필은 요거 제 관련 마필이에요. 뭐 우리랑도 좋은 추억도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최근에 좀 부진하죠. 그렇지만 이번 경기를 앞두고 컨디션의 변화를 많이 보여주고 있고 또한 레이스 흐름이 느리다는 것도 전개적인 측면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게 뭐 인기 마필이랑 엮어도 충분히 배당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또 다른 복병과 엮인다면 아주 고배당까지도 어, 가능한 그런 레이스예요. 우리는 뭐 그 전까지 노려가야죠. 어쨌든 핵심은 어, 철저하게 외면을 받고 있는 복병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예요. 소드마스터랑 붙여도 뭐 충분히 배당이 되는데 소드마스터가 능력 발휘가 안 되면서 다른 복병과 엮이면 역시 우리에게는 더 큰 배당이 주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뭐 그 점까지 노려가야죠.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육 경주 이어서 연속해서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인기마는 정해져 있어요. 육 번마 국대스타, 칠 번마 배틀크라이, 팔 번마 베스트프라임, 여기에 구 번마 브룩, 브루크 킹맨, 그리고 안쪽에 삼 번마 트래블 메이커. 이제 요 네 마필, 육 번부터 구 번까지 요 네 마필이 배당판을 주도해 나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옷을 잘 가려야 돼요. 일단 국대스타 같은 경우는 이 오십팔의 부담 중량 무겁습니다. 지난번에도 오십팔의 부담 중량을 짊어지고, 어, 삼 착이긴 해요. 그렇지만 아, 최선의 레이스였다는 점, 또다시 오십팔의 부담 중량은 역시 부담스럽고, 배틀크라이도 이 오 킬로그램가 늘어났어요. 부담 중량이. 어, 최근에 뭐 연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번에도 육마신 낙승을 거뒀고, 또 삼월 달에는 요거 노려 갔었던 마필인데 역시 외곽을 타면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마필이고 상태가 좋아요. 그렇지만 역시 이 오십칠의 부담 중량은 역시 문제가 될 수 있고, 베스트 프라임도 꾸준하게 연투를 해내는 장점은 가지고 있죠. 지난번 승급전에서 바로 이 착을 음, 차지한 그런 마필인데, 이 베스트 프라임도 역시 시원시원한 걸음은 지난번에 보여주지 못했고, 지난번 삼 착이 국대스타예요. 그리고 이제 부담 중량도 역시 일 킬로그램가 늘어났다는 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베스트 프라임도 일말의 불안감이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이 구 번마 브루크 킹맨이 예, 가장 좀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브루크 킹맨은 단점은 역시 십 개월의 공백이죠. 그렇지만 상태감 좋아요. 아무 문제가 없고, 특히 이제 선행을 갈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워낙에 게이트들이 빠른 마필이에요. 뭐 이번 경주가 상대 선행마는 스텔루나, 여기에 이제 배틀크라이 요 정도 마필이 상대 선행마이기 때문에 선행을 나선 데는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어, 기대가 돼요. 따라서 어, 선행을 나서는 브루크 킹맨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컨디션도 어, 잘 조절을 하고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서 팔리는 요 인기 마필 네 마필 중에서는 브루크 킹맨을 주력 마권으로 가져가고요. 노려가는 마필은 역시 따로 있습니다. 편성 자체가 이렇게 썩 강한 그런 편성이 아니죠. 따라서 컨디션만 좋아지면 얼마든지 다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들이 곳곳에 좀 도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요것도 제 관리형 마필이에요. 어, 최근에 컨디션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에게 좋은 배당을 선사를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구 번마 브루크 킹맨에 붙이면서 요거를 주력 한 방으로 중배당 제대로 노려가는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주인 팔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외곽이 십일 번만 위너클리어 중심으로 어, 배당판이 돌아가죠. 위너클리어는 뭐 편성을 잘 만났죠. 그동안 이제 그 굵직굵직한 대상 경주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마필이고, 특히 십일월 달에 경남 도민일보에서는 어, 선행이 아니고 외곽을 타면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마필인데, 최근에 좀 부진하죠. 일월달 경주에서는 이제 선행을 못 가면서 음, 모래를 맞으면서 능력 발휘가 안 됐고, 지난번에 역시 부산 일법에 너무 편성이 셌죠. 거기다 늦발까지 하면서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일단 오십칠의 부담 중량은 조금 무거워요. 그리고 위너클리어가 음, 선행을 가면 좋은데 안쪽에 일 번만 골든에어가 있죠. 외곽에서 이제 모래를 피하려다 보면 너무 크게 외곽을 돌 가능성이 높아요. 선행을 깔끔하게 가면 되는데 선행을 어차피 골든에어가 일 번 게이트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선행을 가기는 좀 쉽지 않아요. 가려면 좀 무리를 해야 되는데 오십칠의 부담 중량을 짊어지고 외곽에서 무리하면 이 위너클리어 배신을 때릴 수 있는 마필이에요. 따라서 물론 뭐 편, 보여준 액면, 편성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위너클리어를 무시는 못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 완벽한 축마감으로 어, 인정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마필이에요. 이거 부러질 수도 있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위너클리어도 확실한 믿음을 갖기는 좀 부족하고, 골든에어는 일 번 게이트에서 이건 뭐 뒤도 안 돌아보고 어, 선행으로 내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골든에어가 선행을 간다면 이 마필도 뭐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한 그런 마필이에요. 지난번에 이제 십이 번 게이트였었죠. 선행을 못 가면서 무리를 했어요. 그러면서도 어, 삼짝에 버텨내는 어, 끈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에, 위너클리어 또 골든에어 요거 두 마필이 대길인데, 저는 오히려 골든에어가 좀 더 입상 전망이 상대적으로 어, 높지 않나 아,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스타데로도 단거리에서는 강점이 있는 마필이죠. 음, 지난번에 올라올 때 탄력은 보여준 그런 마필인데 또 그게 다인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에, 믿고 가기는 어렵고, 플라잉 에이스도 지난번에 컨디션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최선의 사 착이었다는 점은 역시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그런 측면에서는 배당을 얼마든지 노려갈 수 있다 보는데요. 그 마필은 이 삼 번 신천퍼스트예요. 신천퍼스트라는 마필도 좀 기복의 여지는 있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마필이 가장 결정적인 단점은 역시 모래예요. 모래를 맞으면 안 뛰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예, 기복을 보이는데, 지난 삼월 달에도 뭐 전혀 주목을 받지 못했었던 마필인데 우승을 거머쥐면서 배당을 터뜨렸고, 지난번에 역시 승급전 그리고 경주거리가 천사백이었죠.
극단적인 단거리 마필이기 때문에 천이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유리하고, 이번 경주는 골든에어가 선행을 가면 그 옆에 외곽에 붙이면서 모래를 피하면서 레이스를 운영할 수 있어요. 지난 삼월 이일에 배당을 터뜨렸었던 그런 전개가 가능하다는 점에서는 어, 모래를 피하고 어, 외곽 선의권에 움직인다면 이 신작보에서도 얼마든지 능력 발휘가 가능한 그런 마필이에요. 모래 때문에 기복의 여지가 있지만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아직 네 살이기 때문에 좀 더 있다, 이렇게 봐야, 봐야 되겠죠. 따라서 인기대에서는 밀려나 있지만 이번 경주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복병은 삼 번마 신천 퍼스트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